다섯 번째는 이제 무크로 유명하죠. Coursera하고 에드엑스가 양대 MOOC 플랫폼이라고 흔히 얘기하는 건데, 어, 그냥 그 온라인 컨텐츠만 만들어 가지고 딜리버리를 하는 방식이 아니고, 이제 역시 entrepreneurship이 중요하시다 보니까 캡스톤 프로젝트, 뭔가 직접 만들어낼 수 있는 프로젝트 수업과 관련된 계획이 지금 발표가 됐는데요. 여기에 이제 새로운 기업들이 그 이것 때문에 이제 관여가 되는 곳들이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스냅딜, 샤잠, 오백스 스타트업처럼 entrepreneurship 쪽에 굉장히 유명한 기업들이 많이 지금 참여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이 Coursera 발표가 향후에 고등교육 개혁의 중요한 단초가 될 수 있지 않겠느냐, 뭐 이런 뉴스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크가 이제 스타트는 좋았는데 이제 단점으로 지적되는 것 중에 하나가 중단율이 꽤 높습니다. 이제 끝까지 가는 율이 한 십 퍼센트 정도에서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질적인 부분을 어떻게 보완해 줄 것인가, 그리고 여기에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어떻게, 어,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 이거에 대한 이슈 제기가 있었고, 두 번째로, 어, 이 뒤에 이제 유다시티 같은 데에서 시작을 했던 기업, 기업과의 파트너십을 어, 통해서 설계된 MOOC 프로그램이 굉장히 성과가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강점이 부각되는 것을 좀 도입하겠다는 내용. 세 번째로 역량 기반의 자격증과 같은 스페셜 자격증, 디지털 자격증 같은 걸 통해서 실제 기술 등에 부합, 부합하는 자격 증명을 부여하고, 네 번째로는 아무래도 비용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세이브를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이거에 대한 전문화된 마이크로 학위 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변화를 어, 추진한다라는 것이 이제 Coursera의 발표인데, 이거는 지금 유다시티도 벌써 시작한 상황이라 아마 좀 많이 확대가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중국인데요. 중국 뉴스를 뽑았는데 중국의 온라인 학습 스타트업이 호황이다. 얘기, 이런 얘기입니다. 어, 중국 중산층이 빠른 성장을 하게 되면서 전통적인 교사 학교가 제공하는 것 이상의 그런 교육 수요가 나타나고 있는데, 어, 그에 비해서 providing 그 제공은 굉장히 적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스타트업들이 이 틈새 시장을 파악해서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고 온라인과 교육, 교육을 결합한 그런, 어, 소위 에드테크와 관련된 투자가 굉장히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는, 어, 들어가 있지 않지만 에드엑스가 미국에서 출발을 했지만, 어, 에드엑스 플랫폼을 기반으로 청와대에서 spin-off한 수행탕에스라고 하는, 어, 플랫폼이 있는데요. 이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천억 달러 이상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으면서 flipped learning 방식으로 미, 중국 전체로 지금 확산돼 나가고 있거든요. 이런, 이런 것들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빨리 커지고 있다는 거, 이게 또 여섯 번째 뉴스입니다.